어머, 정말 같은 사람 맞아요? 오십팔 세 박경희 씨가 단 하나의 색깔만 바꿨는데 주변 사람들이 한 말입니다. 검은색 니트 대신 베이지색을 입었을 뿐인데 말이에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십 년 경력 스타일리스트인 제가 단언하건대 그 원인의 팔십 퍼센트는 바로 색깔 때문입니다. 특히 이 다섯 가지 색깔은 육십 세 이후에는 절대 입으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십오 세 시니어 전문 스타일리스트 김정미입니다. 삼십 년 넘게 패션업계에서 일하며 수많은 시니어 분들의 스타일링을 도와드리면서 깨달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나이가 들수록 옷차림이 단순한 멋이 아니라 얼굴과 분위기를 바꾸는 강력한 언어가 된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어떤 색을 입어도 피부의 탄력과 생기로 인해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만 육십 대 이후부터는 색상 선택 하나가 얼굴의 주름을 부각시키기도 하고 반대로 이십 년은 젊어 보이게 만들기도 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간절기, 즉 봄과 가을철에는 계절의 변화와 함께 우리의 피부 톤도 미묘하게 변하기 때문에 색상 선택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오늘은 특히 간절기에 절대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색상 조합과 반대로 꼭 입어야 할 다섯 가지 컬러 조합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보신다면 앞으로 옷장 앞에서 오늘 뭘 입지 하며 고민하는 시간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본격적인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이십 년 더 젊어 보이는 패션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간절기에 절대 피해야 할 색상은 검정색과 진한 회색입니다. 어, 김정미 선생님, 검정색이 왜요? 저는 검정색이 제일 무난하고 날씬해 보인다고 생각하는데요. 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육십 대 이후의 피부는 이십, 삼십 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멜라닌 색소의 분포가 불균등해지고 피부의 투명도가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톤이 어두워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검정색이나 진한 회색을 얼굴 근처에 가져다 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치 그림자가 얼굴에 드리워지는 것처럼 피부가 더욱 칙칙하고 어둡게 보입니다. 특히 간절기의 자연광 아래서는 이 현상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요. 봄볕이나 가을 햇살은 각도가 낮아서 얼굴에 그림자를 많이 만드는데 여기에 어두운 색상까지 더해지면 주름과 잔주름들이 더욱 도드라져 보입니다. 제가 실제로 경험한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육십삼 세 박숙자 여사님은 늘 검정색 재킷을 즐겨 입으셨는데 어느 날 상담을 받으러 오셨어. 사람들이 저보고 피곤해 보인다고 자꾸 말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디자인의 베이지색 재킷을 입어보시게 했더니 정말 마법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얼굴이 확실히 밝아 보이고 생기가 돌면서 최소 다섯 살은 젊어 보이셨거든요. 날씬해 보인다는 이유만으로 검정색을 고집하는 것은 정말 위험한 발상입니다. 물론 검정색이 실루엣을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는 있어요. 하지만 그 대신 얼굴이 나이 들어 보이고 생기 없어 보인다면 과연 그게 좋은 선택일까요? 차라리 약간의 볼륨감이 있더라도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검정색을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얼굴에서 멀리 떨어뜨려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하의나 신발, 가방 같은 소품으로 활용하시면 슬리밍 효과는 살리면서도 얼굴빛을 해치지 않을 수 있어요. 두 번째로 피해야 할 것은 강한 원색들의 충돌입니다. 빨강, 파랑, 노랑, 초록 같은 선명한 원색들을 함께 매치하는 것 말이에요. 젊어 보이려고 밝은 색을 입어야 한다고 들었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밝다고 해서 모든 색이 다 좋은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원색들은 각각 강한 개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색들을 두 개 이상 조합하면 옷만 튀고 사람은 오히려 묻혀버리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마치 화려한 무대 위에 서 있는 배우처럼 배경이 너무 강해서 주인공인 당신이 보이지 않게 되는 거죠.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피부톤이 예전만큼 선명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 강한 색상 대비는 오히려 피부를 더욱 탁하고 생기 없어 보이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빨간색 상의에 파란색 하의를 매치한다면 각각은 예쁜 색이지만 함께 있으면 서로 경쟁하면서 착용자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가려버려요. 제가 만났던 육십팔 세 김명자 여사님은 젊은 사람들처럼 밝고 화려하게 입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서 핫핑크 블라우스에 터키석 블루 스커트를 입고 오셨어요. 분명 각각은 아름다운 색이었지만 함께 있으니까 마치 컴퓨터 화면처럼 인위적이고 부자연스러워 보였죠. 시니어에게 필요한 건 화려함이 아니라 우아한 균형감입니다. 한 가지 색을 메인으로 하고 나머지는 그 색을 돋보이게 해주는 보조 역할을 해야 해요. 예를 들어 코랄 핑크를 메인으로 한다면 베이지나 아이보리 같은 뉴트럴 톤으로 받쳐주는 것이 훨씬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원색을 아예 포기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하나의 원색을 포인트로 사용하되 나머지는 중성적인 색상들로 조화를 이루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활기차면서도 품위 있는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상의와 하의를 같은 어두운 톤으로 맞추는 것입니다. 진갈색 상의에 진갈색 하의, 네이비 상의에 네이비 하의, 이런 식으로 온통 어두운 색으로 통일하는 스타일 말이에요. 언뜻 보면 매우 세련되고 모던해 보일 수 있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이런 스타일링이 치명적인 단점을 만들어냅니다. 첫째, 전체적으로 무겁고 답답한 느낌을 줍니다. 마치 어두운 터널 속에 있는 것처럼 시각적으로 갑갑해 보이고 보는 사람도 모르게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돼요. 특히 간절기처럼 계절이 바뀌는 시기에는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더 밝고 희망적인 색상을 원하는데 이런 어두운 tone on tone 스타일은 계절감과도 맞지 않습니다. 둘째, 체형을 더 크고 둔해 보이게 만듭니다. 같은 색상으로 연결되면 시선이 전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인식하게 되는데 특히 어두운 색이면서 위아래가 연결되어 있으면 실제보다 훨씬 부피가 커 보여요. 이는 날씬해 보이려는 의도와는 정반대의 결과를 낳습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문제는 얼굴빛까지 죽여 보인다는 점입니다. 상의가 어두우면 얼굴에 그림자가 지고 하의까지 어두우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가라앉으면서 얼굴 표정까지 어둡고 심각해 보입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육십오 세 최숙희 여사님이 이런 스타일을 즐겨 입으셨는데 처음 만났을 때 인상이 매우 차갑고 접근하기 어려워 보였어요. 그런데 상의를 밝은 색으로 바꾸고 하의만 어두운 색으로 입으시니까 같은 분인지 의심될 정도로 친근하고 따뜻해 보이셨거든요. 올바른 방법은 명암의 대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상의가 어두우면 하의는 밝게, 하의가 어두우면 상의는 밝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시각적인 균형도 잡히고 얼굴도 훨씬 밝아 보입니다.
예를 들어 네이비 블라우스에는 베이지 팬츠를, 다크 브라운 스커트에는 크림색 니트를 매치하는 식으로 말이에요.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색상은 형광색이나 네온 컬러입니다. 형광 노랑, 네온 핑크, 일렉트릭 블루 같은 색상들 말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밝은 색을 입어야 젊어 보인다는 잘못된 정보 때문에 이런 색상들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하지만 이런 인위적으로 강화된 색상들은 오히려 나이를 더 드러내고 촌스러워 보이게 만드는 역효과를 낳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색상들은 완벽한 피부와 탄탄한 체형을 전제로 만들어진 색상이기 때문이에요. 이십 대의 매끄럽고 탄력 있는 피부에서는 이런 색상들이 생동감 있고 활기차 보일 수 있지만 육십 대 이후의 피부에서는 부자연스럽고 억지스러운 느낌만 강조됩니다. 특히 형광색이나 네온 컬러는 피부의 불완전함을 더욱 부각시키는 특성이 있어요. 마치 강한 조명 아래 서 있는 것처럼 주름이나 잡티, 피부톤의 불균일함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또한 이런 색상들은 자연스러운 피부톤과 조화를 이루지 못해서 얼굴과 옷이 따로 노는 듯한 어색함을 만들어내요. 제가 만난 칠십일 세 황순옥 고객님은 젊은 사람들이 입는 대로 따라 입으면 젊어 보일 줄 알았어요 라고 하시면서 형광 그린 티셔츠를 입고 상담을 받으러 오셨어요. 안타깝게도 그 색상은 그분을 젊어 보이게 하기보다는 패션 감각이 떨어져 보이고 나이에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은 것 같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젊어 보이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진정한 젊음은 인위적인 색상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에서 나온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밝은 색상을 원한다면 형광색 대신 파스텔 톤이나 소프트한 컬러를 선택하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형광 핑크 대신 코랄 핑크를, 네온 옐로우 대신 버터 옐로우를 선택하시면 밝고 화사하면서도 품위 있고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요. 이런 색상들은 피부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면서도 생기와 활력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탁하고 칙칙한 브라운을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브라운은 대지의 색, 나무의 색으로 안정감과 자연스러움을 주는 좋은 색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어둡고 탁한 브라운을 혼자서만 사용할 때 발생합니다. 육십 대 이후의 피부는 자연스럽게 노란기나 갈색기가 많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탁한 브라운을 얼굴 근처에 가져오면 피부톤과 비슷한 색상이 겹치면서 얼굴이 더욱 칙칙하고 생기 없어 보입니다. 마치 얼굴색과 옷색이 뒤섞이면서 전체적으로 탁해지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또한 브라운만으로 코디를 완성하며 시각적으로 매우 단조롭고 재미없어 보입니다. 갈색 니트에 갈색 스커트, 갈색 가디건까지. 이렇게 되면 마치 컬러 사진이 세피아톤으로 바뀐 것처럼 생동감이 완전히 사라져요. 특히 간절기의 밝은 자연광 아래서는 이런 단조로움이 더욱 도드라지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브라운 자체가 나쁜 색은 아닙니다. 문제는 사용 방법에 있어요. 브라운은 반드시 밝은 색이나 포인트 컬러와 함께 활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다크 브라운 재킷에는 아이보리 블라우스를, 카멜 컬러 코트에는 화이트 니트를 매치하면 브라운의 안정감은 살리면서도 얼굴을 밝고 생기 있게 만들 수 있어요. 육십팔 세 고영희 여사님은 항상 브라운 계열만 고집하시다가 어느 날 거울을 볼 때마다 너무 어두워 보여서 우울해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브라운 카디건은 그대로 두고 안에 밝은 베이지 블라우스를 입고 목에는 골드톤의 스카프를 매치해드렸어요. 같은 브라운 아이템인데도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밝고 화사해 보이셨습니다. 이제 피해야 할 색상들을 알았으니 정말로 입어야 할 컬러 조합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조합들만 기억하셔도 간절기 스타일링은 완벽하게 해결됩니다. 첫 번째는 베이지와 버건디의 조합입니다. 베이지는 따뜻하면서도 중성적인 색상으로 어떤 피부톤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버건디는 깊이 있으면서도 우아한 색상이에요. 이 두 색을 함께 사용하면 부드럽고 고급스러우면서도 확실한 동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이지 니트에 버건디 스커트 또는 버건디 블라우스에 베이지 팬츠 같은 조합이죠. 버건디는 빨간색 계열이지만 너무 자극적이지 않아서 육십 대 이후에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고 베이지와 만나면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시켜 줍니다. 특히 가을철에는 단풍색과 비슷해서 계절감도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카멜과 그레이의 조합입니다. 카멜은 브라운 계열 중에서도 가장 밝고 따뜻한 색상이고 그레이는 지적이고 모던한 느낌을 주는 색상이에요.
이 둘을 함께 사용하면 따뜻함과 지성미의 완벽한 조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카멜 코트에 그레이 니트, 그레이 재킷에 카멜 팬츠 같은 조합은 도시적이면서도 품이 있어 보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입기에도 좋고 캐주얼한 상황에서도 멋스러워 보이는 만능 조합이에요. 카멜의 따뜻함이 그레이의 차가움을 중화시키고 그레이의 세련됨이 카멜의 부드러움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올리브와 아이보리의 조합입니다. 올리브는 자연의 색상으로 차분하면서도 개성 있고 아이보리는 화이트보다 부드러우면서도 밝은 효과를 주는 색상이에요. 차분함과 생기를 동시에 표현할 수 있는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올리브 그린 재킷에 아이보리 블라우스, 아이보리 니트에 올리브 스커트 같은 스타일링은 자연스럽고 편안해 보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특히 봄철에는 신록의 느낌을, 가을철에는 성숙한 자연의 느낌을 표현할 수 있어서 간절기에 특히 적합한 조합이에요. 네 번째는 네이비와 파스텔 톤의 조합입니다. 네이비는 검정색보다 훨씬 부드럽고 친근한 느낌을 주면서도 안정감이 있는 색상이고 파스텔 톤 연핑크, 라벤더, 민트, 복숭아색 등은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색상들이에요. 이 조합은 도시적이면서도 화사한 효과를 줍니다. 네이비 재킷에 파스텔 핑크 블라우스, 파스텔 블루 니트에 네이비 스커트 같은 조합은 너무 어둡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은 완벽한 밸런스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네이비가 파스텔 톤의 달콤함을 적당히 절제해주면서 파스텔 톤이 네이비의 무거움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브라운과 톤다운 핑크의 조합입니다. 앞서 브라운 단독 사용은 피해야 한다고 했지만 톤다운된 핑크와 함께 사용하면 완전히 달라져요. 은은하게 얼굴을 밝혀주는 최고의 동안 컬러 조합입니다. 다크 브라운 카디건에 더스티 핑크 블라우스, 카멜 컬러 코트에 로즈 베이지 니트 같은 조합은 자연스럽고 여성스러우면서도 나이에 어울리는 품위를 보여줍니다. 핑크라고 해서 유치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매우 고급스럽고 로맨틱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 다섯 가지 조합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한 가지는 안정적인 베이스 컬러, 다른 하나는 얼굴을 밝혀주는 포인트 컬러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균형 감각이야말로 시니어 스타일링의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간절기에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색상과 꼭 입어야 할 다섯 가지 컬러 조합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색 하나만 바꿔도 얼굴빛, 이미지, 그리고 하루의 기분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삼십 년 넘게 수많은 시니어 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조금만 신경 쓰면 누구든지 더 아름답고 당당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특히 색상 선택이라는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올 간절기에는 무채색이나 튀는 색 대신 제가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조합을 꼭 시도해보세요. 베이지 버건디, 카멜 그레이, 올리브 아이보리, 네이비 파스텔, 브라운 톤다운 핑크. 이 중에서 한두 가지만 제대로 활용하셔도 주변 사람들로부터 요즘 더 젊어 보이세요. 오늘 뭔가 다르게 예쁘세요 라는 칭찬을 들으실 거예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검정색이나 어두운 색상에 익숙하셨다면 밝은 색상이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거울 앞에서 한 번만 제대로 시도해 보시면 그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이런 컬러 조합을 시도할 때는 소재의 질감도 함께 고려해 보세요. 같은 색상이라도 실크처럼 부드럽고 광택이 있는 소재와 코튼처럼 자연스럽고 매트한 소재에 따라 느낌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너무 반짝이는 소재보다는 은은한 광택이나 매트한 질감이 더 고급스럽고 나이에 어울려 보여요. 마지막으로 컬러뿐만 아니라 실루엣과 핏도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색상 조합이라도 몸에 맞지 않는 사이즈나 어울리지 않는 디자인이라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옷은 너무 타이트해도 너무 루즈해도 좋지 않아요. 몸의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커버할 수 있는 적당한 핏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옷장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혹시 오늘 제가 말씀드린 피해야 할 색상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이번 기회에 조금씩 바꿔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어요. 하나씩 천천히 바꿔나가시면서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 조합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색상은 정말 마법 같은 힘이 있어요. 같은 사람, 같은 얼굴인데도 어떤 색을 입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이런 색상의 힘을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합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색상의 중요성을 이제는 정확히 아시게 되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가장 시도해보고 싶은 컬러 조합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어떤 조합에 가장 관심이 있으신지 궁금해요. 또한 실제로 시도해보신 후기도 남겨주시면 더욱 좋겠어요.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모두 아름답고 자신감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진짜 아름다움은 자신을 사랑하고 가꾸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요. 색상 하나 바꾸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일상에 큰 기쁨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